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지요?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행복을 위해서 각자 열심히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안 좋은 뉴스 하나가 들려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영화 아저씨로 데뷔를 한, 예, 소녀였던 한 여배우가 있었죠. 예, 김새론이라는 배우가 어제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으로 생을 마감했다는 뉴스가 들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원인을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칼융의 심리학의 입장에서 이 문제를 좀 더 깊숙하게 분석하고 싶습니다. 자, 그녀의 문제는 결국 페르소나, 그러니까 가면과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욕망의 어떤 갈등, 그 간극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페르소나는 뭐죠? 페르소나는 사회적 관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스스로 만들어낸 가면입니다. 사회적 역할, 타인의 기대에 맞추어 형성된 모습이죠. 페르소나는 결국 다양한 환경에서 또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지고 경우에 따라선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김새론이라는 여배우에 집중해 봅시다. 그녀는 스스로 페르소나를 선택하고 만들어지, 만들어져 내지 못했습니다. 무슨 얘기죠? 그녀는 열 살에 멈춰 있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그녀를 바라볼 때는 아저씨에 나온 보호해 줘야 될 것 같은 그 작은 소녀의 모습이 그녀의 페르소나였습니다. 그러나 실제 그녀는 어떻게 됐죠? 점점 점점 자랐고 스무 살이 넘어갔습니다. 이제 운전도 할 수 있고 또 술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사건이 벌어지죠. 강남 한복판에서 거대한 에스유브이, 아주 좋은 차에 만취가 된 그녀가 운전을 하고, 그리고 가로수를 들이받고 사고를 낸 이 사건. 그러면 자, 이 페르소나, 국민들이 그 다음에 많은 대중들이 그녀를 바라봤던 그 페르소나는 여기서 멈춰 있어요. 여리여리하고 불쌍하고 보호해줘야 될 소녀, 그리고 그녀도 거기에 갇혀서 살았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성인이 됐고 그것을 억눌렀던 이 페르소나의 밑에 숨어져 있던 이 그림자의 모습, 술도 먹고 싶고 자유롭게, 그 다음에 뭐 연기도 그렇잖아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좀 더 성인 연기, 다양한 연기, 뭐 이런 것도 해보고 싶었을 것이고, 근데 이런 그림자가 갑자기 툭 튀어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대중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그녀가 잘못했죠. 그저 강남 한복판에서 만취 상태로 운전을 했다. 정말 정말 잘못한 거지만 유독이나 가혹하게 인식이 또 판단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건 이 페르소나와 그림자의 간격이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한번 볼까요? 싸이 어때요? 싸이는 정말 사건 사고가 참 많죠. 그죠? 대마초도 했고 또 뭐 병역 문제도 있어서 군대도 두 번 갔다 오고. 그러나 이 페르소나 자체가 싸이한테 어떤 도덕적 기준, 아니면 뭐 보호해줘야 될 대상, 아니면 도덕적 기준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냥 잘 노는 연예인, 네, 아 정말 신나게 노, 놀아주는, 네, 정말 재밌는 그런 가수, 음악성은 뛰어나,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싸이가 어떤 사고를 치더라도 그 그림자와 페르소나의 간극이 그렇게 멀지 않아요. 네, 이 그림자가 짙지 않습니다. 그가 숨겨둔 욕망이 그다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겨도 싸이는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거죠. 근데 반면에 예를 들어서 션이라는 가수가 있죠. 예, 지누션이라는 힙합 그룹의 멤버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말 어떤 자선봉사, 그 다음에 아주 열심히 사는 어, 한 가장, 뭐 이런 모습이에요. 근데 만약에 션이 대마초를 했다, 션이 병역비리를 저질렀다, 이렇다면 어떻게 되죠? 국민들은 받아들이지 못할 거예요. 그런 예가 누가 있죠? 유승준, 스티브 김. 그렇죠? 정말 건실한 청년이었고 정말 뭐 쇠도 씹어 먹을 것 같은 모습이었고, 저는 뭐 미국 시민권 포기하고 꼭 군대를 갈 겁니다 이랬다가 갑자기 떡하니 미국으로 도망가 버리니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실제 한 인간이 살아가면서 행복은 페르소나와 그림자의 어떤 그 간극을 줄여나가면서 그 자기를 실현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근데 정말로 어떤 인간이 이 내적 갈등이 심해질 경우는 이 페르소나와 그림자의 갈등이 너무 심각해질 때, 그때 자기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를 때가 많습니다. 아마 김새론 양도 이런 문제에 직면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중이 원하는 페르소나, 이것을 따라가야 되는 것인가, 거기에 갇혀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정말 나도 그냥 젊은 여자로서 연애도 하고 좋은 차도 타고 뭐 술도 좀 먹고, 그리고 배우로서 조금 더 더 다양한 연기, 음, 내가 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연기도 해보고 싶다, 이런 그림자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것을 제대로 풀어내지 못하고 이렇게 억압시켰다가 갑자기 빵 분출하니까 이런 사건 사고가 됐고, 결국 그 사건 하나가 그녀를 옥죄이게 되고 그녀에게 멍에를 뒤집어 씌우게 만들어서 결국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까지 이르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페르소나와 그림자를 어떻게 잘 조절할 수 있을까요? 자, 그거는 일단은 자기 이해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페르소나와 그림자를 객관적으로 인식해야 됩니다. 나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인가? 목사님이다. 그럼 목사님에 맞게 옷을 입어야 되고 목사님에 맞게 머리 스타일을 해야죠. 그쵸? 네. 또 나는 교사다. 그러면 교사에 맞게 해야죠. 맞잖아요. 또 타인이 나를 어떤 이미지화 하는가? 예를 들어서 배우도 다양합니다. 그쵸? 네. 정말 자유롭게 이병헌 같은 배우도 있고 뭐 차승원 같은 배우도 있고 안성기 같은 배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대중들은 분명히 그들에게 원하는 페르소나들이 있어요. 그것이 내가 원해서든 아니든 간에 어쨌든 간에 그게 있습니다. 그럼 그것을 일단 인정해야 됩니다. 거기부터 시작이에요. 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인가? 또 내가 진정으로 추구하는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계속 반성하셔야 됩니다. 계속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것을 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계속 눌러놨던 그 욕망이 그냥 어느 순간에 폭발해 버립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건실히 살다가 갑자기 술을 먹고 음주운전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정말 성실했던 가장이 갑자기 자신도 모르게 불륜을 저지르고 있고 도박을 하기도 하고 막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확인하고 물으셔야 됩니다. 자기 자신한테. 아셨죠? 그래서 자기를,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그림자를 인정하셔야 됩니다. 자신의 어두운 면, 핸디캡, 어두운 면이 있어요. 그 숨겨진 욕망들, 그것이 감정적으로는 질투, 불안, 분노, 나약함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부정하거나 억압하면 그림자는 점점 점점 짙어집니다. 그렇죠? 빛을 쬐지 않으면 어둠은 계속 어둠으로 남고 어둠은 계속 짙어집니다. 그것이 어느 순간 나를 잡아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자기 자신의 비난하지 말고 그림자를 있는 그대로 받아, 바라보고 또 받아들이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어떤 핸디캡, 욕망 이런 것들을 약간 유머를 섞어서 아니면 약간 그냥 농담 비슷하게라도 자꾸 표현하셔야 됩니다. 아, 제가 좀 배운 게 짧아서, 네, 집안이 좀 어려워서 배운 게 좀 없어요. 네, 제가 좀 돈이 없어서, 이런 거 상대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제가 가난하구나, 제가 뭐 좋은 대학을 못 나왔구나, 아, 그걸로 비난하자, 이렇게 생각 안 해요. 오히려 그걸 숨길 때, 그죠? 그림자를 자꾸 숨기고 페르소나를 자꾸 강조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좋은 대학을 못 나왔고 가난한데 좋은 대학을 나온 척 거짓말을 하고 외국에서 유학을 갔다 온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강남에 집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이러면 어떻게 돼요? 페르소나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 또한 문제가 돼요. 그러면 이거는 결국에 사기꾼이 되고 범죄가 또 됩니다. 그래서 자꾸 자기 자신의 억눌린 욕망 또 핸디캡 이런 것들을 자꾸 표출을 하셔야 돼요. 빛을 보여줘야 됩니다. 거기다. 그래야 내가 좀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건강한 표현 방식을 찾자. 자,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농담 비슷하게 아니면 가볍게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자신의 어떤 욕망을 이렇게 드러내는 거. 저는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뭐, 어, 그 나이 많은 분이 젊은 뭐 스무 살 넘게 차이 나는 여자와 결혼을 했다. 그럼 막 남자들 모이면 막 욕합니다. 근데 저는 웃으면서 그래요. 야, 우리가 욕을 하는 건 부러워서 욕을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laughs> 다들 인정하더라고요. 네. 자, 이 자신의 어떤 그림자를 건강하게 표현해야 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림자를 인정했다. 그러면 이제 건전하게 표현하는 방법이 필요해요. 매번 매번 말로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습관으로요. 습관으로 어떤 걸 하면 좋냐면 예술활동이요. 노래 부르거나 기타를 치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이러면 좋죠. 또 글쓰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운동이요. 걷기, 달리기, 헬스, 수영 뭐 이런 거 좋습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정말 힘들다라고 하시면 상담을 통해서도 자신의 어떤 부정적인 내면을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자, 네 번째입니다. 사회적 기대와 자아의 균형을 맞추자. 자, 페르소나는 완전히 버릴 수가 없습니다. 왜요? 내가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어쩌면 그것으로 돈을 벌 수도 있고 그것으로 명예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어, 그것을 완전히 버리겠다. 그 순수한 나의 모습을 찾겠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정말 머리 깎고 스님 돼야 됩니다. 근데 그럴 필요 없지요, 우리가. 그럼 어떻게 되죠? 페르소나는 인정하고요. 그런데 그것이 나 자신이면 안 되는 거죠. 페르소나만 남으면 아까 이야기했죠? 그것 또한 공허한 삶이 되고 그것 또한 사기꾼이 되고 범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자신의 어떤 부정적인 면 이런 거 인정하지 않고 계속 나는 멋있는 사람, 좋은 사람, 나는 훌륭한 사람이니까 사람들이 존경해줘야 돼. 거짓말쟁이죠. 그쵸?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타인의 기대에 맞춘다고 자신을 속이지 않도록 진짜 나와 연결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요, 명상, 사색을 통해서 진정한 자기, 또 참나, 아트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 내면에 있는 나와 자꾸 연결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요. 뭐 이렇게 하다가 불편하지 않니? 진짜 행복하니? 뭐 이렇게 물어보시면 그러면 답을 줍니다. 그러면 아, 불편하지 않아. 행복해. 의미도 있어. 그러면 그 페르소나가 나한테 맞는 겁니다. 그러면 진정한 자기, 네, 정말 인격의 완성이 페르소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죠. 페르소나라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네, 조금 부족한 사람인데 좋은 페르소나가 생겼다. 예, 그러면 좋은 목사님, 좋은 교수, 뭐 아니면 지역사회에서 열심히 사는 봉사하는 사람, 이런 페르소나가 생겼다고 하면 그거 뭐하러 버립니까? 내가 훨씬 좋아지는데. 그리고 그거 하면서 내가 편하고 재밌다면, 또 의미도 있다면 그 페르소나는 지켜야죠. 그런데 이제 그것이 너무 간극이 벌어지면 안 되는 거죠. 아셨죠? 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자. 우리가 바쁜 현대인에선, 현대생활에서는 결국 이 내면의 목소리를 자꾸 소홀히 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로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지만 자꾸 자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지금의 감정은 어때? 지금의 행동은 괜찮아? 음, 그 다음에 또요. 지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태도는 무엇일까? 이렇게요. 이렇게 자문하시다 보면 분명히 이 페르소나와 그림자의 어떤 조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정말 참나, 그리고 정말 나다운 나가 편안해질 수 있죠. 자, 여섯 번째입니다. 완전한 관계에서 자신을 드러내자. 안전한 관계에서 자신을 드러내자입니다. 자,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그림자를 보여줄 필요 없습니다. 또한 그래서도 안 됩니다. 내 그림자, 그렇잖아요. 식당에서, 주방에서 요리를 해서 홀로 음식이 나갑니다. 그죠? 맞잖아요. 그러면 그 주방이 페르소나가 될 거예요. 그리고 홀이 사회적 관계일 거고요. 근데 굳이 주방 뒤에 있는 음식물 찌꺼기들을 앞으로 내놓을 필요가 있나요? 없습니다. 그죠? 이거는 정말 바보 같은 거예요. 우리 상담을 하다 보면 진짜 나다운 것을 인정을 안 해줘요. 진짜 나다운 것은 누구도 인정할 수 없어요. 자, 자기 자신도 그게 불편하고 힘들어서 우울증 걸리고 분노하게 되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나 타인과의 관계, 더 행복해지려면 적당한 가면을 만들어서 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꾸 그림자, 나다움, 자신의 어떤 이루지 못한 욕망을 타인들한테 자꾸 투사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인정해달라고 하는 건 정말 유치하고 한심한 행동입니다. 정말 바보 같은 행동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정말 이 어떤 그림자, 이것을 표현하고 싶다면, 그렇다면 안전한 관계, 가족, 친구, 멘토 등과의 관계에서 점진적으로 자신의 그림자를 드러내 보이면 좋습니다. 살살살살 해보는 거예요. 음, 내 안의 욕망을 조금씩 조금씩 표현해 보는 거고, 내 안에 어떤 부정적인 감정들, 이런 것들을 표현해 주다 보면 상대가 조언을 줄 수도 있고, 또 아니면 그것이 해소돼서 갈등, 갈등이 사라질 수도 있죠. 그렇죠? 네. 자, 일곱 번째입니다. 지속적인 성찰과 성장이 필요합니다. 페르소나와 그림자의 균형은 한 번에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자기 탐색과 균형, 성찰, 이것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꾸준히 자시, 자기 자신한테 던지시면 분명히 페르소나와 그림자의 어떤 조화, 어떤 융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그 김새론 양의 극단적 선택을 통해서 알아본 페르소나와 그림자 간의 갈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일곱 가지 있다. 첫 번째, 자기 이해. 두 번째, 그림자 인정하기. 세 번째, 건강한 표현 방식을 찾자. 네 번째, 사회적 기대와 자아 간의 균형을 이루자. 다섯 번째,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자. 여섯 번째, 안전한 관계 속에서 자신을 드러내는 것. 일곱 번째, 지속적인 성찰과 성장을 도모하자. 네. 자, 어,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페르소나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페르소나에 너무 집중해서 음, 자기 자신의 어떤 어두운 그림자를 외면했을 때 오히려 이렇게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의 그림자 또한 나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자연스럽게 점진적으로, 극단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점진적으로 편안하게 표현하는 그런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시는 것이 진정한 행복을 이룰 수 있는 방식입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